들어가면 그건, 그건 그냥, 그건 고약, 고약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. 이게, 이게, 이게 편하다. 그런데도 그건 법적 법이잖아. 아이고, 나 참네. 네, 이 문이 하나 있고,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에 번제단이 있습니다. 이 번제단이 있고, 여기 물두멍이 있고, 그리고 성소가 있습니다. 성소 내에는 요 들어가면서 오른쪽에 떡상이 있고, 맞은편에 촛대가 있고, 여기는 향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가로막아 놓은 휘장이 있었습니다. 이 휘장은 언제 찢어졌습니까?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성전 휘장이 아래에서부터 위로 쫙 찢어졌느니라. 예? 그때는 오멘 하셔야지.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? 아래에서 위로 쫙 찢어졌다고 그랬어. 틀림없이 그냥 그래도 아멘 할 거라 생각하고 그냥 알고 그냥 내가 그렇게 끌고 갔어요. 제가 꽈배기 좀 사다가 나 왜 그래? 그냥 비비과. <laughs> 예, 성전 휘장이 아래에서부터 위로 쫙 찢어졌다면 그건 그, 그렇다고 한다면 난 예수 안 믿어도 돼요. 왜? 인간의 조작품이니까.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얘기야. 인간의 조작품이 아니라는 얘기예요.
아멘.
이것은 하나님께서 거두셨다는 얘기예요. 그로부터 각인의 제사장. 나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각인의 제사장. 믿으십니까?
아멘.
제사장은 뭐 하는 겁니까? 제사 지내고 자기를 위해서도 제사 지내야 하고 또 죄인을 위해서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 제사 지내주고 백성을 위해서 제사 지내고, 그렇죠? 성전에서 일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열린 축복교회 성도 여러분은 각인의 제사장으로서 어디서 일하고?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의 전이 어디 소속되어 있습니까? 하나님의 전에서 일한다, 일하게 되어 있으니까 됐다. 아, 저 이천 어디 가서 그냥 거기서 열심히 일해버려도 된다. 틀린 건 아니에요. 맞아요. 소속되기를 어디에? 열린 축복교회에 소속되어 있으니 여기서 충성스럽게 일을 하는 거예요.
아멘.
그러나 만일의 경우 이사를 갔다 하게 되면은 뭐 여기 와보니까 뭐 자동차 타면 뭐 한 이십 분이면 와질 것 같아요. 어, 이십 분 정도. 저는 오십 분을 달려야 돼요. 오십 분.